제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연애도 취업도 결혼도 뭐 심지어 투자도 다 타이밍이잖아요. 근데 어떤 일을 시작하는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끝내는 타이밍도 만만치 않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어쩌면 시작보다 끝내는 타이밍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결혼 준비를 시작함과 동시에 끊임없이 뭔가를 결정해야 되고 계속 의견을 조율해야 되고 그 과정에서 돈 얘기를 적나라하게 하게 되니까 처음에는 안 그러다가도 점점 예민해져요. 근데 이 정도는 누구나 다 겪을 수 있고 결혼 준비하면서 겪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뭐 이런 트러블이 있다고 해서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. 뭐 이런 걸로 결혼 안 할 것 같으면 아무하고도 못해. 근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부모님의 의견과 우리 둘의 의견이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때 보여지는 상대방 부모님의 성향, 그 집안의 분위기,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때 보여지는 상대방의 태도. 결혼은 둘이 하는 게 아니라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둘이 주체가 되는 건 맞잖아요. 그래서 둘이 합의한 거에 대해서는 각자 집은 각자가 알아서 잘 마킹하면서 둘의 생각이 맞다고 판단이 되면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맞다고 봐요. 근데 부모님 말에 no라고 하지 못하거나 설득하지 못하고 결국에는 모든 결정을 부모님의 의견대로 따르는 캥거루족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결혼을 했다고 해서 부모님의 그늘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런 모습을 계속 보일 가능성이 더 크죠. 근데 이런 게 연애할 때는 알 수가 없어. 두 번째는 경제관념 안 맞는 거. 경제관념이 뭐 돈을 얼마를 모았는가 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거보다 지금까지 돈을 벌어서 어디에 어떻게 썼는가, 그리고 앞으로 어디에 어떻게 쓸 것인가, 이게 진짜 돈에 대한 개념, 이런 게 저는 더 지금 당장 뭐 얼마를 모았냐 아니냐 이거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허영심이 많은 사람들은 결혼 준비할 때 어떤 거에 꽂히냐면 인스타에서 핫한 거, 어디서 본 거, 들은 거, 연예인 누가 한 거 이런 거에 꽂히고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과시할 만한 거 이런 거에 꽂혀요. 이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다 각자 형편대로 사는 건데 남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괴롭게 하죠. 근데 이거 안 바뀌어요. 평생 가요. 경제관념 안 맞는 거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 이거 진짜 답 없죠. 이거 말고도 결혼 준비를 하다가 아 진짜 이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겠지만 멈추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었다라는 <laughs> 말도 있지만 나는 여기에선 아니라고 생각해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생각해요. 늦었다라고 생각되면 어떻게 하냐면 이건 진짜 아니다라고 생각되는 게 있지만 눈을 가리고 귀를 닫아버려요. 이미 예식장 예약한 거, 신혼집 알아본 거, 웨딩 촬영한 거, 주위 사람들한테 결혼한다고 다 얘기해놓은 거, 이런 결혼을 멈추지 못하는 오만 가지 이유들이 생각이 나거든요. 아니면 나이가 많아서 다시 누굴 만나지 못할 것 같아서, 못 만나면 말지 뭐. 그렇다고 결혼해서 몇십 년을 괴롭게 사는 게 나아요? 아니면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결국에는 이혼을 하는 게 나아요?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고 눈 가리고 넘어갔던 그 마음에 걸렸던 그거, 그건 언젠가 다시 걔가 문제가 되게 돼 있어요. 결혼을 멈출 용기가 없으니까 현실을 외면하고 싶겠지만 이건 진짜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때 한 발짝 떨어져서 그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그 소용돌이 안에 있을 땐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제대로 판단을 할 수가 없거든요. 파혼도 그렇고 이혼도 그렇고 내가 인생 살면서 가장 큰 용기를 내야 할 때가 한번 있다면 바로 그때이지 않을까 생각해요. 살면서 이 쎄한 느낌이 들 때가 있죠. 그 느낌은 틀림없거든.